국민연금 백 플러스 개인연금 백은 이백육십 연금생활 시작해주는 특허연금술. 자, 왼쪽은 현재 연금 수령 방식, 오른쪽은 특허연금 수령 방식. 자, 연금 개시 육십오 세, 종료 구십 세. 국민연금에서 천만 원부터 매년 물가를 따라 쭉 천사백오십까지 늘어납니다. 그리고 개인연금 이것저것 뭐 오억에서 어, 매년 이천사백부터 끝까지 이천사백 수령이 되고, 이제 합 연 두 개 합치면 삼천사백삼십 시작, 삼천팔백팔십 끝. 자, 그 다음 월, 요걸 열두 달로 나누면 이백팔십육 시작, 이백, 삼백이십 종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건 뭐냐면 월 육십오 세 가치라 돼 있죠. 요거는 왼쪽에 월 수령액을 여기 그때 물가로 전부 역산해서, 역산해서 전부 육십오 세 가치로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백팔십육 시작 이백이십삼만 원 종료. 요게 뭐냐면 여기 보면 칠십팔 퍼센트라 돼 있죠. 요게 뭐냐면 어, 마지막 이백이십삼만 원을 시작 이백팔십육만 원으로 나누면 칠십팔 퍼센트. 사망에 가까워진 구십 세 생활비가 육십오 세 가치로 육십오 세 때의 칠십팔 퍼센트는 과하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물가를 따라 계속 늘어난 덕분이다. 어, 뒤를 줄이고 이 뒤에가 칠십팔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의 배정이 과하니까 이를 줄이고 앞을 좀 그 대신 늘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자 보겠습니다. 요 이백이십삼만 원 배정되어 있는 것을 뭐 한 마지막은 백오십 정도, 지금 가치로 백오십 정도면 되지 뭐라고 한다면 이 백오십을 딱 입력을 하면, 자 그래서 보면 아래를 이백이십삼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으로 줄이면 이게 삼천팔백 필요하던 게 이천육백만 있으면 되니까 한 천이백 정도 남죠. 그래서 원래 삼천팔백 필요하던 게 이천육백만 있으면 되니까 남는 천이백은 위로 올려서, 위쪽으로 올려서 위에 삼천사백을 거기 보태서 사천육백 되게, 그래서 삼천사백 시작을 사천육백으로 만들어 주어서 그리 되면 이제 월 수령액이 늘어나겠죠. 이 이백팔십육만 원 시작이 삼백팔십칠만 원으로, 졸지에 이백팔십육 시작이 삼백팔십칠 시작으로 플러스 백일만 원, 삼십오 퍼센트 윤택한 연금생활 진입이 가능해졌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국민연금이 물가를 따라 계속 늘어나니까 사망에 가까워지니까 제대로 쓰지도 못할 거를 아예 처음으로 빼내서 애초 첫 시작부터 윤택하게 생활하는 과정이라 하겠습니다. 물론 마지막은 생활할 수 있을 만큼의 소비액만 남겨놓고 그 나머지를 앞으로 당긴 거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처럼 이백팔십육만 원 시작 이백이십삼만 원 끝 요 연금 생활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시작을 삼십오 퍼센트 백만 원 더 받고 삼백팔십칠만 원 시작 백오십만 원 끝 연금 생활을 하시겠습니까? 자, 이번에는 처음을 더 많이 연금을 안 받고 그냥 연금은 원래 이백팔십육만 원 예정했던 것만 있으면 돼. 대신에 그러면은 총, 총 필요 금액이 오억이 필요했던 게 좀 절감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아니면 시작연금을 더 받지 않고 처음과 똑같이 이백팔십육만 원만 받으면 총, 총 필요 금액이 오억이 다 없어도 되겠네. 그래서 좀 여유 자금이 생기지 않을까? 예, 그래서 보겠습니다. 이팔육을 이팔육 그대로 받고 대신에 여기에 보면 처음에 이백이십이만 원 받을 뻔했던 게 이게 그만큼 필요 없으니까 백오십만 원만 받기로 한 거죠. 그래서 이백팔십육 시작 백오십 끝 수령에 요게 그대로 올라가서 필요자금이 삼억 칠천구백이면 된다. 그래서 여기 삼억 칠천구백이 필요하다. 그러면 애초 오억이 준비되어 있던 데서 총 준비자금 오억 중 여기서 삼억 칠천구백을 제하고 남는 돈이 여기 일억 이천, 졸지에 일억 이천 여유자금이 생기더라. 나머지 일억 이천을 여유자금으로 챙길 수 있게 되었다. 자, 그래서 일억 이천의 여유자금을 최초에 인출해서 별도 통장에 예치하여 불려가다가 생활비가 더 필요하거나 갑자기 아픈 경우 등 급한 자금이 필요하면 이 비상, 이 여유자금 통장에서 활용하는 것이 여기 뒷부분 칠십팔 퍼센트에 묻어놓고 연금생활 시작하는 것보다 백 배 유익할 것입니다. 지금처럼 여기 뒷부분에 묻어놓고 연금생활 시작하다가 만약 갑자기 아프기라도 하면 어디서 또 생돈을 빌려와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모아놓은 데서 해결이 가능한데 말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 그동안 내가 불입한 오억 중 이 형태는, 기존의 형태는 내가 불입한 오억 중 이억, 이억 정도는 잘 찾아먹기도 힘든 허공에 돈을 그동안 부어놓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을 갖고 있는 이천오백만 우리 국민들은 국민연금의 구조적 특징, 사망할 때까지 물가를 보전해주는, 물가를 따라 매년 수령액이 늘어나는 국민연금의 특징으로 인해 이천오백만 국민 누구나 다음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첫째, 매년 물가를 따라 늘려줘 마지막에 시작 대비 팔십 퍼센트 정도로 과하게 배정된 뒷부분 생활비를 실제 쓰일 만큼만 남겨놓고 비효율적으로 쓰일 뻔했던 요 뒷부분을 앞으로 위로 밀어 올려서 처음 이백팔십육 시작을 삼백팔십칠 시작으로, 원래 이백팔십 연금 시작을 삼백팔십 시작으로 삼십오 퍼센트 윤택한 연금 생활을 시작하거나, 그래서 여기 일, 지금보다 삼십 퍼센트 윤택한 연금 생활 시작하거나, 자, 두 번째 여유자금 챙기는 거였죠. 이번에는 이백팔십육만 원, 애초 그만큼 연금 수령만 하면 돼. 나머지를 좀 여유자금으로 챙길 수, 챙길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시작연금을 지금과 똑같이 이백팔십만 시작하면 애초 오억에서 필요자금이 삼억 칠천구백, 삼억 팔천만 있으면 되더라. 애초 오억 필요자금이 삼억 팔천만 있으면 되니까 여유자금, 졸지 일억 이천의 여유자금이 발생되더라. 자, 그래서 이 번 혹은 일억 이천의 여유자금을 발생시킬 수 있게 되었다. 단 너무 중요한 조건 하나. 요 모든 프로그램의 혜택을 보기 위해서 우리 이천오백만 국민연금 보유 국민들께서 꼭 하나 좀 맞춰주셔야 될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요게 시작이 이백팔십육만 원 연금 시작이 똑같은 연금 지원 오억으로 삼백팔십만 원 수령을 하려면, 연금 효율을 올리려면 요게 애초 이 오억이 처음부터 끝까지 개인연금을 이렇게 연금 전환해서 이천사백삼십육만 원, 처음부터 끝까지 이천사백삼십육만 원 균등하게 연금을 받지 말고 요게 요 같은 오억을 시작은 삼천육백오십일만 원부터 점점 줄여서 천백육십만 원까지 이렇게 매년 수령하는 금액이 다르죠. 그래서 처음은 원래보다 많이, 나중은 원래보다 적게 수령하는 등 매년 필요한 금액을 중도인출해서 연금생활 하여야 하므로 중도인출해서 연금생활 할 수 있는 상품이 필히 필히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 보면 국민연금 외 보유 개인연금 보험이 반드시 처음부터 끝까지 중도인출 기능이 있어야 함이 이 효율을 올릴 수 있는 상품이 필수 조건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연금보험이 처음부터 끝까지 중도인출 기능이 없으면 그냥 이렇게 이천사백부터 이천사백까지 그냥 수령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요게 이백팔십에서 삼백팔십 연금 수령 자체를 이백팔십 수령에서 일도 연금 효율을 올릴 수 없어서 내 친구는 삼백팔십 연금 생활을 시작하는데 나는 이백팔십만 연금 시작을 해야 하며, 또한 똑같은 이백팔십육만 연금 생활 시작을 나하고 친구는 똑같이 하는데 내 친구는 아예 일억 이천을 빼내어서 통장에 넣어놓고 요 뒷부분에 제대로 쓰이지도 못하고 묻힐 뻔했던 수령의 연금들이죠. 그것을 애초에 빼내서 아예 일억 이천을 꺼내서 통장에 넣어놓고 여행도 가고 자녀 용돈도 주며 신나게 연금 생활을 시작하는데 나는 단돈 일 원도 꺼낼 수가 없다니 억울하다.
국민연금을 갖고 있는 이천오백만 우리 국민들 모두 일. 누구나 시장연금을 삼십 퍼센트 더 받고 연금 개시를 하거나 이. 누구나 몇천만 원에서 몇억 원의 여유자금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유자금을 챙기시려면 보유하신 개인연금보험이 반드시 중도인출 추가 납입 기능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내 보유보험이 그 기능이 없다면 그래도 찾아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공일공 팔천구백삼십일 삼천오백오십 번으로 무료 특강 신청하십시오. 찾아드리겠습니다. 지금 국민연금을 갖고 계신 이천오백만 국민 여러분, 모든 분들 한시도 지체 말고 공일공 팔천구백삼십일 삼천오백오십으로 특허연금술 무료 특강 신청 전화를 주십시오.
육십 대 곧 연금 개시를 계획하고 계신 분, 지금 상태로 절대 연금 진입하지 마시고 무조건 저희 무료 강의 신청하셔서 강의를 들으신 후 연금 진입하십시오. 이건 무조건입니다.
사오십 대 뭐라도 틈틈이 하나씩 가입을 하고 계실 텐데 지금 모든 보험 가입을 멈추시고 저희 강의 신청하시어 들으신 후 가장 맞는 보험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무조건입니다.
이십, 삼십 대 직장인 첫 보험 가입을 보험회사 다니는 친구 선후배 권유로 별 생각 없이 덜컥 가입하시는데 직장인 첫 보험부터 중도인출 기능 보험 가입이 필수입니다. 이십, 삼십 대 여러분 역시 저희 강의를 먼저 신청하시고 그 다음 보험에 가입하십시오. 이것도 무조건입니다.
칠십 대 이미 연금 수령 중이신 경우도 좋습니다. 지금 연금 생활을 하고 계신 연금 재원이 뭐냐에 따라 남은 세월 동안 효율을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찾아드리겠습니다.
이 특허연금술로 국민연금을 갖고 있는 이천오백만 모든 국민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일. 국내 모든 협회, 향우회, 동창회 등 국내 모든 단체 회원들에게는 저희 국민연금 백 플러스 개인연금 백은 이백육십 연금생활 시작하기 무료 특강을 통해 지금보다 윤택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무료연금복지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국내 열 명 이상 모든 단체 무료 특강 신청번호 공일공 팔천구백삼십일 삼천오백오십. 이 해당 단체에는 상당히 큰 규모의 발전기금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 백 플러스 개인연금 백은 월 이백만 연금 시작할 것을 이백육십만 연금 시작하기.
일. 이백팔십만 연금 시작을 삼백팔십만 연금 시작 가능케 해주는 특허연금술은 국민연금을 갖고 있는 이천오백만 우리 국민 모두 이 혜택이 가능한데 단 이. 애초 개인연금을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균등하게 연금을 받지 말고 지금처럼 특히 젊은 분들의 경우 애초 첫 보험부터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균등한 연금이 나오는 일반연금 보험에 가입하지 말고
삼. 개인연금보험이 반드시 처음부터 끝까지 중도인출 추가 납입 기능이 있는 보험을 꼭 고객이 갖고 있어야 가입하여야 이 특허연금술의 혜택을 볼 수 있음. 사. 다행히 중도인출 기능보험을 갖고 있는 분은 막상 갖고 있더라도 매년 얼마씩 인출할지를 모를 테니 당사 컨설팅 필수, 무료 서비스.
오. 그런데 국민연금 보유 이천오백만 우리 국민 중 처음부터 끝까지 중도인출기능보험 이천이십사 년 현재 국내 이 기능보험은 유니버설 종신보험 기본납 추가납 일 대일 가입 상품이 최적을 갖고 있는 국민은 백만 명도 안 될 것으로 예상. 따라서 이천만 명 이상의 우리 국민들로부터 자발적인 초초대규모 신보험 계약 발생 예상.
육. 신보험 계약 발생들로 인해 제공 가능한 예상 발전기금. 이 경우 신보험 계약으로 인한 당사 수익 중 당사 설계사에게 지급하고 나머지 해당 단체에 출연 가능한 예상기금은
백 명 단체의 경우 약 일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천 명 단체의 경우 약 일억에서 삼억, 만 명 단체의 경우 약 십억에서 삼십억 출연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단체가 의사회, 한의사회, 약사회, 씨이오 모임 등 고수익 직종인 경우 위 기금의 두 배 이상도 가능 예상합니다.
시청자님과 함께하는 비즈니스.
저희 주식회사 한국특허연금 컨설팅은 이 서비스를 이 방송의 시청자님들과 함께 시작합니다.
일. 방법은 우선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님들께서 주위 단체 분들이나 직장 동료분들 열 명 이상과 함께 이 특허연금술 무료 강의를 신청해 주시면 무료 강의 신청은 공일공 팔천구백삼십일 삼천오백오십. 이. 일 차 그분들에게 이 국민 백 플러스 개인 백은 이백육십 연금 생활 시작하기의 영상 내용을 무료 강의해드리고 삼. 이 무료 강의 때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 백 플러스 백은 이백 연금 시작할 것을 이백육십 시작하기에 각 개개인에 맞게 삼백팔십 시작 백오십 끝, 사백 시작 백삼십 끝, 삼백오십 시작 백칠십 끝 등 본인이 원하는 형태에 맞는 맞춤연금 답을 모든 분들에게 제공해드릴 것이며
사. 이 강의에 만족하신 분이 본인이 속한 단체를 알선하시어 단체 대상 컨설팅이 시작되면 앞서 소개한 제공 가능 기금 백 퍼센트 중 칠십 퍼센트는 단체에, 삼십 퍼센트는 소개하신 시청자님에게 제공해드립니다. 물론 처음 열 명 대상 무료 강의는 공일공 팔천구백삼십일 삼천오백오십으로 전화 신청만 하시면 가능하며
이후 시청자님의 알선으로 단체 대상 서비스 시작 시에는 시청자님께 칠십 대 삼십의 수수료 배분의 약정을 해드리고 시작합니다.
육. 이 기술은 우리 국민 이천오백만 명 모두에게 다 필요한 특허청에서 인정한 독점 기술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영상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님께 의외의 로또가 될 수도 있으며 이 로또는 단순한 행운이 아니고 내 국민연금 플러스 개인연금에서 좀 더 연금을 늘릴 수도 있다는데 게다가 무료라니까 실제 한번 들어보자는 결심만 주위 열 분들과 함께 해주시면 진정 실현 가능한 로또입니다.
칠. 전화 주십시오. 이 영상은 당장은 시청자님에게 지금보다 윤택한 노후 시작을 그리고 미처 생각지도 않았던 부유한 생활로 시청자님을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기술이 우리나라에서 단지 우리만 서비스 가능한 독점 기술이기에 마침 수많은 우리 국민들 중 저의 영상을 클릭하시어 시청하신 시청자님께서도 그 독점을 즐기실 권한이 있기 때문입니다.
팔. 국내 열 명 이상 모든 단체 무료 특강 신청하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팔천구백삼십일 삼천오백오십입니다. 감사합니다.